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
광주광역시 광산구가 시민의 건강한 여가를 위해 조성한 내 집 앞 맨발길을 일제히 정비하고 있습니다. 광산구는 공원과 등산로 등에 맨발로 걸을 수 있는 길 서른여섯 곳을 만들어 운영 중이며 올해 말까지 마흔 개소로 확대할 계획입니다. 최근 시민들의 야외 활동이 늘자 광산구는 맨발길 전 구간에 대해 흙 보충, 노면 정비, 세족장 청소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특히 시민 의견을 수렴해 불편 사항을 개선하고 현장에는 빗자루와 흙 보관함도 설치할 예정입니다. 쾌적한 이용 환경을 위해 관리 지침도 마련한 가운데 주민 참여를 유도하는 방안도 함께 추진됩니다. 광산구는 앞으로도 시민이 안전하게 맨발 걷기를 즐길 수 있도록 지속적인 점검과 정비를 이어갈 계획입니다.
지금까지 한방통신사 김현진이었습니다.